파리올림픽에서 맹활약한 경북 선수단이 금의환향했습니다. 성적을 떠나 긍정적인 자세로 열정과 투지를 여과없이 뽐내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는데요. 영웅들의 다음 목표 사 년 뒤 엘에이올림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주요 선수들의 각오 들어봅니다.
만약에 또 엘에이 올림픽, 다음 올림픽인 엘에이 올림픽에 나간다면 그때도 당연히 남자 단체는 금메달이 목표고요. 이제 삼 연패 했으면 좋겠어요. 제 손으로 직접. 그리고 또 나머지 두 명 선수가 함께 했으면 좋겠고, 어, 못한 나머지 남자 개인전 금메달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큰 목표입니다.
어, 아쉬운 거는 그 결승에 개인전 결승에서 어, 지는데 그게 좀 아쉽고 좀 행복한 거는 그 단체전에서 메달 타는 것 같아요. 어, 다음에는 꼭 금메달 타겠습니다.
그 개인전에서는 아쉽게 메달을 못 땄지만 단체전에서는 다 같이 이렇게 메달을 탈 수 있어서 네, 너무 행복하고 네, 좋습니다. 그때는 이제 개인전에서는 금메달을 타고 싶습니다.
어, 제가 제 기록만 조금만 더 피비를 단축했으면은 준결승, 아니 결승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에선 좀 아쉽고, 그래도 저 첫 올림픽인 만큼 좀 많이 새롭고 다양한 경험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다음 올림픽에서는 결승도 가서 꼭 메달 따오겠습니다.
네, 이번에 네 번째 올림픽까지 이렇게 뛸 수 있어서 너무 저한테는 영광스럽고 어, 너무 행복했었고 어, 네, 경북에서 이렇게 저를 많이 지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또 제가 지금까지 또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일단 부상이 있었지만 어, 감독님과 팀원들이 저를 믿어주고 어, 저를 응원해줘서 같이 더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같이 단체로 뛸 수 있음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
핫 컨텐츠 and 뉴스 HCN.